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격을 높이는 행동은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무릎을 굽히지 않고 오히려 도전을 통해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한국인들의 태도에서 드러나는 남을 무시하는 심리. 이런 주제는 실제로 정신과 전문가들의 전문적인 의견과 더불어 많은 개인적인 견해들이 삽입될 수 있습니다. 내 말이 모두 옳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돌팔이라는 거 아십니까? 갑질을 행하는 사람들과 자기 주장이 항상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정신건강의학적으로 자존감이 굉장히 낮을 수 있습니다. 낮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충분히 인정받지 못한 경험이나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올바른 대우를 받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개인들은 성취를 통해 자존감을 채우려 하며 이를 위해 주변 사람을 감정적으로 약화시키거나 밑으로 깔아야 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사람 중 대표적인 예로 나르시시스트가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성질이 고집스럽고 타인을 깔고 무시하며 자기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만약 상대방이 자신의 입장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심각한 협박이나 위협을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무례한 사람들을 거르는 방법과 그 영향. 나르시스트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과의 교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시오패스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이용하려 하며 얼핏 보면 친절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필요할 때만 친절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남을 이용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자신을 앞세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떻게냐면 그들의 말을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내보내어 외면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종종 말 그대로 무시하기가 어렵습니다. 말하면서 손에서 놓으라는 건데도 마치 손에 인절미를 쥐고 있는 듯한 경우가 많습니다. 무시하더라도 상처를 받아 마음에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이 마음에 남아 자괴감이 들거나 자신을 낮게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간단한 무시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며 이런 경우에는 더 적극적인 방법을 채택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무례한 상황에서 편안하게 대처하는 방법. 우선 대부분의 규모 있는 직장에서는 Help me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존심 상해 부서에 직접 찾아가기가 망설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드럽게 표현하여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팀장님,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요? 와 같은 말과 웃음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부드럽지만 단호한 어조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단 이런 자세를 가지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직장 초년병 때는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입사원이나 초년병일 때는 윗사람이 부르면 비실비실하게 웃고 소심하게 다가가지 말고 잘 몰라요와 같은 소심한 답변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무시당하거나 갑질을 당하는 경우에는 진지한 표정과 경청하는 태도를 선호합니다. 만약 직장에서 말을 조심스럽게 하는 경험이 있다면 부드럽지만 단호한 말을 사용하여 효과적으로 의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명확한 막말에 대처하는 방법. 일부 사람들은 공개적으로 불쾌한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주로 인간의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머리가 나쁜 사람들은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들은 자신의 말이 다른 이들에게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지를 인지하지 못하고 이는 공감 능력의 부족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보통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나눌 수 있는 마음 이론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런 특성을 갖지 못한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대놓고 욕을 하는 사람에게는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그들과 동등한 태도로 대화하고 비슷한 말로 응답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의를 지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는 상급자에게도 마찬가지이며 만약 그렇지 않다면 조직 내의 문제로 신고되어야 합니다. 혼자 해결하기보다 동료들의 지원을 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쁜 태도를 보이는 상급자와 동료들에게 맞서기 위해서는 일종의 인간관계 리셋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직장을 옮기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지만 지속적으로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면 조직 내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정신과 의사가 인간관계 손절하는 기준. 상황 속에서 교묘하게 어긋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실제로는 뒷얘기를 통해 상대를 깎아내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여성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런 인간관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정교육이 덜 받은 경우나 사회화가 부족한 경우에 빈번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히스테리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며 상대방의 관심을 받기 위해 말을 꺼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여러 명이 모인 자리에서 주제가 떨어지면 남의 뒷얘기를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들에게 능숙한 돌려가기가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상대의 말을 신중하게 듣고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일 미터 반경 안에서 친하게 지내야 한다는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다른 동료나 상사들과는 일하는 동료로서의 관계를 유지하며 필요하다면 주변 친구들과 상황을 공유하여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직장에서의 갈등을 완화하거나 필요하다면 상급자에게 보고하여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면서 평화로운 직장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감정적인 쓰레기통 되지 않으려면 이렇게 해보세요. 지나치게 감정에 휩싸이지 말아보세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항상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표면적으로는 감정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지나치게 과장된 감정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친구들 사이에서 간혹 별것도 아닌 일에 대해 과하게 화를 내거나 지나치게 좋아하거나 안 좋으면 세상이 끝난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일종의 성격적인 경향으로 템퍼러먼트 또는 기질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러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는 감정에 묻어난 경우도 있습니다. 누구나 이러한 성향을 가진 친구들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미소 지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친구들이 부럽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친구들 중에서 감정을 계속해서 터뜨려주는 친구가 있다면 나에게는 꽤 괴로운 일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친구는 자신의 감정을 터뜨리고 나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사람인데 내가 그만큼 만만한 사람이라 그 감정의 쓰레기통이 되어버렸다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가끔 딸들 중에서는 어머니의 감정을 받아주는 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친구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걸까요? 그런 친구들은 본질적으로 자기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만약 친구 중에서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이 있다면 감정을 받아주되 지나치게 똑같은 감정을 공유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너무 좋아하는데 나도 모르게 맞춰주면 그런 상황이 자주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마다 당신에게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조금은 냉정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 친구만큼 기쁘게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슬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친구가 화를 내서 육두 문자를 사용하더라도 똑같이 화를 내면 상황은 더 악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약간 차분해져야 합니다. 이런 태도는 그 친구가 마음을 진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성숙한 인간이 가져야 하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성숙한 사람들은 모든 일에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일이 잘 되었을 때도 너무 좋아하지 않으며 일이 잘 되지 않았을 때도 너무 실망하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일이 항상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는 않기 때문에 오늘이 잘 되었다고 내일이 잘 될 것이라고 믿는 것보다는 좀 더 안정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의 자신감은 주로 여기에서 비롯됩니다. 자신감은 자존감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기 효능감 안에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자기 효능감은 예를 들어 잘하지는 못하지만 무언가를 만들어 본 적이 있어 배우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능력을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신감은 과거에 했던 일에 대한 자부심에서 나옵니다. 과거에 비슷한 경험을 해봤고 그를 통해 조금만 공부하면 현재의 일에 대한 감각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무 경험이 없이 성격이 낙천적이라고 해서 무조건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능력과 경험이 부족하다면 근거 없이 나타나는 자신감은 오히려 성장을 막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장을 위해서는 근거 있는 자신감을 조금씩 쌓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근거는 자신이 과거에 해봤던 일에 대한 경험과 자부심에서 나오게 되어 점점 더 강화될 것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저도 종종 그렇게 느껴지곤 합니다. 하지만 너무 연연하게 다른 사람들의 사랑을 얻으려고 애쓰는 것은 피하는 게 좋아요. 세상에는 여러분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반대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려고 애쓰다 보면 오히려 괴로워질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직장에서도 내가 하는 일이 모두 칭찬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일을 너무 고민하다 보면 괴로움만 더해질 수 있고 지난 몇십 년 동안 내 엄마마저도 맨날 칭찬해주지 않았는데 왜 직장에서는 모든 이에게 칭찬받으려고 할까요? 그냥 나 자신과 오늘을 즐기고 오늘 내가 일하는 곳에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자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오늘의 목표를 이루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첫 걸음을 내딛는 순간 당신의 격은 더욱 향상됩니다. 감사합니다.